진욱, 장애 아동 위해 내민 따뜻한 손, 1억 원의 의미. 가수 진욱이 다시 한번 진짜 스타의 면모를 보여줬다. 최근 그는 장애 아동을 돕기 위해 무려 1억 원이라는 거액을 기부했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 조용히 펼쳐진 이 선행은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진심 어린 손길이었다. 갑작스러운 발표, 그리고 숨겨진 이야기. 이번 소식은 공식 보도자료나 대대적인 홍보를 통해 알려진 것이 아니었다. 오히려 한 복지단체 관계자가 익명의 기부자가 나타났다는 말로 이야기가 시작됐다. 그러나 기부자의 이름이 공개되자 사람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바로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스타, 진욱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기부 사실을 숨기고 싶었다고 한다. 하지만 도움을 받은 단체 측이 감사의 뜻을 전하며 자연스럽게 언론에 알려졌다. 관계자에 따르면 진욱은 직접 사무실을 찾아와 기부금 전달과 함께 장애 아동들을 위한 맞춤형 지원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 억 원의 무게, 그리고 의미. 연예인들의 기부 소식이 간간이 전해지지만 1억 원은 결코 가벼운 금액이 아니다. 특히 진욱은 최근 다양한 방송과 공연 활동으로 주가를 높이고 있지만 아직 톱스타 반열에서 막 자리잡기 시작한 시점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 금액을 당연히 써야 할 곳이라고 말했다. 그 이유는 과거에 있었다. 어린 시절 진욱은 가족 중 한 명이 오랜 기간 병원 치료를 받은 경험이 있다고 한다. 그때 목격한 장애 아동과 가족들의 어려움은 그에게 지울 수 없는 기억으로 남았다. 그는 당시 아무것도 해줄 수 없었던 무력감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 며 이제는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싶었다. 고 전했다. 조용하지만 강한 울림. 이번 기부 소식이 알려지자 팬들 사이에서도 감동의 물결이 일었다. 특히 그의 팬클럽은 가수의 선행을 이어받아 우리도 기부에 동참하자는 캠페인을 자발적으로 시작했다. 이미 하루 만에 수백만 원이 모였고 그 금액은 장애 아동 치료비로 사용될 예정이다. 음악평론가 김모 씨는 진욱의 기부는 단순한 이미지 관리가 아니다. 라며 그의 음악처럼 따뜻하고 진심 어린 행동이기에 더 큰 울림을 준다. 고 평가했다. 무대 위의 가수, 무대 밖의 사람. 진욱은 기부 이후에도 여전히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다. 전국 투어, 방송 출연, 광고 촬영까지 쉴 틈이 없지만 그는 행복하다 고 말한다. 무대에서 노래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누군가에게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건 또 다른 행복입니다. 그의 말투에는 자부심보다는 진심 어린 감사가 담겨 있었다. 저도 누군가의 도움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는 제 차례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불씨가 만든 큰 불빛.
1억 원이라는 금액은 분명 크다. 하지만 더 큰 것은 그 안에 담긴 마음이었다. 진욱의 행동은 기부라는 단어가 가진 무게를 다시 한번 깨닫게 했다. 한 번의 손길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고 그 불씨는 더 큰 불빛이 되어 세상을 밝힌다. 장애 아동 지원단체 관계자는 진욱 씨 덕분에 몇몇 아이들이 필요한 수술과 치료를 조기에 받을 수 있게 됐다 며 이 기회가 아이들의 삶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라고 전했다. 마지막 한마디. 기부 사실이 알려진 후 그는 한 방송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누군가에게는 1억 원이 그저 숫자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평생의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희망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이 한마디가 모든 것을 설명했다. 가수 진욱의 이번 선행은 단순한 좋은 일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내민 따뜻한 손길이었다. 그리고 그 손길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잊히지 않을 것이다.